안녕하세요. 세입자 보호중개사 타이밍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. 이 원룸은 급전세 매물로 바로 계약하시면 이사비 오십만 원을 현찰 지원 약속합니다. 현재 세입자에 따르면 여덟 평 정도로 넓은 삼 년 된 준신축급으로 어, 외관이나 내부가 매우 깔끔하고, 어, 분리막이 있어서 거실과 침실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남향으로 된 창문이 두 개나 있어서 햇볕도 잘 들어오고 바퀴벌레나 층간소음 일체 없었고요. 신사시장, 롯데백화점 등이 삼 분여 거리에 있어서 매우 편리했다고 합니다. 특히 보라매 공원과 신림천 공원이 있어서 때에 따라서는 운동도 하고 휴식도 취하기에 정말 유익했다고 설명합니다. 단점은 딱 한 개, 월세가 좀 부담스럽죠?